궁채는 뚱채, 줄기상추, 황채 등 다양한 이름으로 알려져 있으며 일본에서는 해파리를 씹는 맛과 비슷하다고 하여 산해파리라고 부릅니다. 중국 황제가 먹던 귀한 음식으로 맛과 오독오독한 식감이 뛰어난 게 특징입니다. 식감과 개운함이 특출나 입맛을 돋아주며 어떠한 반찬으로 요리해도 맛이 좋으며 죽기 전에 먹어야 할 식재료로 중국 궁중에서나 먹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귀하던 궁채가 우리나라에 널리 재배되면서 이제는 쉽게 요리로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궁채는 쌍떡잎식물로 초롱꽃목 국화과에 속하며 상추의 한 종류로 잎은 물론 줄기까지 식용으로 사용합니다. 궁채는 쌈채소로 드셔도 좋으며 대표적인 요리로는 샐러드와 무침, 피클, 그리고 볶거나 장아찌와 조림으로도 만들어 먹습니다. 뛰어난 맛만큼이나 우리 몸에 좋은 효능도 많은데요. 그럼 궁채의 효능은 무엇이 있고 부작용은 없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궁채의 효능 첫 번째, 심신 안정에 좋습니다. 궁채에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심신 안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불안감과 스트레스 등으로 잠을 잘 이루지 못할 때 궁채를 드시면 마음의 안정을 찾아주고 수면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궁채에 함유된 칼륨 성분은 신경 전달 과정에서 신경의 흥분성을 정상으로 유지하게 해주는 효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빈혈 예방 및 개선에 좋습니다. 궁채에는 철분과 엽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빈혈을 예방해주고 개선해주는데 효능이 있습니다. 빈혈의 가장 빈도가 높은 이유 중 하나는 철분 부족으로, 철분이 부족하면 빈혈은 적혈구의 구성 성분인 혈색소 헤모글로빈이 부족하여 빈혈이 발생됩니다. 철분 성분은 적혈구의 생성을 활발하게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 혈액을 통해 우리 몸에 산소를 원활하게 공급해줘 빈혈 예방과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엽산 성분 역시 혈액 생성과 세포 분열을 생성하는 효능을 가지고 있어 빈혈 예방과 개선에 효능이 있습니다. 세 번째, 눈 건강과 면역력 향상에 좋습니다. 궁채는 비타민 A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A는 시력과 눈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필수 비타민으로 식물 비타민에 속하는 베타카로틴이 매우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궁채는 시력 개선에 도움을 주는 음식으로 야맹증, 안구건조증, 각막연화증에 좋습니다.
네 번째, 장 건강에 좋습니다. 궁채에는 섬유질이 풍부하고 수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평소 장이 안 좋거나 변비가 있으신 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줍니다. 평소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충분히 드시면 대장암 예방에도 도움을 주며 변비 예방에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 피로회복 및 면역력 향상에 좋습니다. 궁채에는 비타민 B와 그리고 C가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데요. 비타민 B는 우리 몸에서 필요한 에너지를 생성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혈액 및 세포 생성에도 도움을 주며 태아 신경 발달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임산부가 섭취하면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궁채에 함유된 비타민C는 우리 몸에 쌓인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항산화 작용을 하며 각종 바이러스나 세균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줍니다. 따라서 비타민C는 피로를 빨리 풀어주는 효능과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노화 방지에 좋습니다. 궁채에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비타민 A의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한데요. 베타카로틴 역시 항산화 작용에 효과적이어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의 손상을 막아주기 때문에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 A가 콜라겐의 손상을 막아주며 잔주름과 색소 침착을 막아줍니다. 비타민 A가 부족할 경우 피부 건조로 인하여 각질이 증가하며 피부 노화가 빨리 진행됩니다. 일곱 번째, 고혈압 예방에 좋습니다. 궁채에는 칼륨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고혈압 예방 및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칼륨 성분은 과다하게 축적된 나트륨을 조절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 혈압을 낮추어 줍니다. 또한 혈관벽의 긴장을 풀어주며 혈관을 확장시켜주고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어 고혈압과 부정맥 같은 혈관 질환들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여덟 번째, 붓기 조절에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궁채에는 칼륨 성분이 풍부한데요. 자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유독 얼굴이 많이 부은 날이 있을 경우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과도한 나트륨 성분 때문이랍니다. 이는 세포와 세포 사이에 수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서 나타나는 증상으로 짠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이 원인이랍니다. 궁채의 칼륨 성분은 소변을 통해 나트륨을 배출해주어 우리 몸의 붓기 및 부종을 완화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궁채의 효능 마지막 아홉 번째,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궁채에는 100g당 13칼로리로 열량이 매우 낮은 음식입니다. 식유섬유 또한 풍부하여 포만감을 높여주고 식욕을 억제해주는 데도 도움을 주어 체중 관리 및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부작용 및 주의사항. 궁채에는 칼륨 성분이 풍부하여 평소 신장이 좋지 않은 분은 과다 섭취를 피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한 궁채에는 락투카리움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과다 섭취할 경우 졸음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운전하기 전에는 드시지 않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궁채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